J2V 사용 후 전립선 크기가 줄었습니다. 저는 부산 해운대에 사는 53세 된 자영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전립선의 느낌이 좋지 않아 2003년 5월경 병원에 가보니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하고 전립선 검사 결과 전립선 크기가 40g으로 정상 크기 20g보다 2배가량 크며 치료를 하기도 힘들고 3년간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병원에서 잘하여도 30% 이하로, 즉 28g 밑으로 내려갈 수 없는 만성질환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2003년 6월경 대진메디칼 회사에 J2V 온열 치료기를 접하고 열심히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약 6개월 후에 다시 전립선 크기 검사를 하게 되었는데 전립선 크기가 40g에서 33g으로 7g이나 줄었습니다. 의외의 결과에 의사도 깜짝 놀라는 기색이었습니다. 저는 더욱 열심히 J2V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0월 달에 다시 검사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현재는 전립선 비대증의 불편한 증상은 거의 없습니다. 부산에서 자영업자 올림.